자, 오늘은 9시 5분에 시작하는 타임입니다. 우리 영탁님 방송. 오늘 제가 욘사마는 아니지만서도 이렇게 또 마침 이게 색깔이 있더라고요. 파란 색깔이. 이거 사실은 제 게 아니라 제 와이프 건데, 예, 제가 이걸 딱 하고 하니까 논다 놀아. <laughs> 그럼 놀죠, 제가. 제가 뭘 하겠어요. 놀아야죠. 노세 노세 젊어서 노세. 늙어지면 못 노나니. 자, 오늘 우리 영탁님을 위해서 제가 뉴스를 먼저 보내드렸고요. 그리고 이제 또 중요한 거는 우리 영탁 씨가 우리 전부 기부를 또 했어요. 연말을 위해서 참 좋은 일입니다. 이 연예인이 연말에 돈을 많이 벌고 기부를 한다는 건 굉장히 기분 좋은 일입니다. 게다가 영탁 씨는 이 개런티가 센 탑 가수 중에 탑 가수입니다. 근데 우리 영탁 씨가 또 이렇게 행사페이를 전액을 한다니까, 아, 역시 사람은 다른 거야. 이거 아무나 못하는 겁니다. 아무나 못해요. 예. 그래서 다시 한번 우리 영탁님 기가 막힙니다. 기가 막혀. 아니, 이런 거를 기사 내주면 얼마나 좋아요. 그죠? 예? 오보 기자님, 이런 거 어때? 영탁 행사비 비싼 가수 전액 기부. 이런 거 좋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예. 딱 좋아요. 아, 오늘 또 하트맨 TV랑 겹쳐요? 예. 저기 녹화로 올리는 거죠, 녹화. 그러면 조금 늦을 수도 있어요. 9시에 정확히 올린대요? 야, 오늘 뭐 여기저기 다 걸리네. 네. 보자. 참 볼게요. 네. 아, 그래서 여러분들이 잠깐 제가 볼게요, 한번요. 하트맨 TV께 올라와 있는지. 예. 하트맨 TV 보자. 아, 저걸로 해놨구나. 프리미어로. 예. 아, 여러분들. 아, 여기, 저기도 있네. 보세요. 제가 꺼드릴게. 거기 제가 아는 김땡땡이랑 오보 기자가 같이 나오네. 예. 여러분들 그거 보실래요? 얘기하세요. 저는 요거 내일 해도 되는 거니까 저도 그게 궁금하네요. 예, 내가 아는 애 얼굴이 딱 나와 있어. 제가 말한 친구가 얘예요, 얘. 예. 김대 X. 예. 강경 S. 예. 이거 땅꼬시루님 기부하는 이유가 있어요. 연말에. 영탁씨 연말에 기부 좀 해야 돼요. 올해 수익이 너무 좋아서. 그러니까 우리 오해하지 마시고 저도 기부를 많이 하고 유재석도 기부를 많이 하고 영탁씨 요 정도 기부해야 돼요. 네. 기부해서 좋은 일 하고, 예, 영탁씨가 올해 너무 많이 벌었기 때문에, 예, 기부도 해야 됩니다. 예. 나라에 세금 내는 것보다는 저는 기부하면 좋다라고 주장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예. 영탁씨 연말까지 기부합니다. 연말. 이제 끝. 네. 여러분들, 제가 오늘은 제가 여기까지만 하고 보세요. 저도 궁금해요. 왜냐면은 제가 아는 두 사람이 다 왔거든. 예. 야, 얘랑 강 오보 기자랑 통화한 줄 몰랐네. 김대땡. 제가 말한 얘가 걔거든요. 걔가 걔예요. 예. 여러분 그거 보세요. 아셨죠? 그리고 영탁씨 기부는 연말까지는 해야 돼요. 오해하지 마시고 재석이도 연말에 1억씩 2억씩 하는데 연예인들은요 기부를 해야 됩니다. 물론 세금 내는 것도 아주 행복한 일입니다. 근데 좋은 일도 하고 절세 효과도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영탁씨 기부 좀 해야 됩니다. 예. 알아서 아주 잘하고 있는 거예요. 기부해서 좋고 나중에 또 좋은 이미지 생겨서 좋고, 예. 나중에 또 절세 혜택까지도 어느 정도 받으니까. 네. 자, 오늘 빨리 가서 보세요. 저도 볼게요. 예. 재밌네. 제가 아는 두 사람이 나와서 대하니까. 여러분들, 저는 내일 뵐게요. 내일. 제가 곧 볼게요. 한번 저도. 네. 영상이 좀 긴 것 같아요. 네.